안녕하세요. 현재 레고 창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레고 팬 디자이너 지우라고 합니다. 여기는 제 집이자 또 작업실인데요. 여기저기 레고들이 많이 보이죠? 저희 집 강아지예요. 작품을 둘 공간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<laughs> 전자레인지 옆에 공간에다가도 레고를 배치해뒀어요. 이거 노란색 타워 크레인은 제가 만든 작품이에요. 여기는 제 레고방인데요. 정말 많은 레고 제품들이 쌓여 있죠. <laughs> 처음에는 레고 제품들을 사서 이렇게 모았었는데 현재는 제가 이렇게 작품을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고 또 이렇게 만든 작품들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또 전시도 하고 있어요. 제가 만든 작품들인데 최근에는 이렇게 건물 형태의 modular 작품들을 만들고 있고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형태의 작품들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. 우리 집 강아지 포동이에요. 포동아, 안녕. 우리 집 포동인데 포동 이야기도 종종 올려보려고 해요. <laughs> 귀여워라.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제 작품들 이야기 그리고 또 제 일상 속 레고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담아보려고 하니까요. 앞으로 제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은 제 작품에 대한 소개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